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의리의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친구 돈 수백만 원 띵가묻고 그도 모자라 친구 남편 돈까지 빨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기생충 같은 인간 데리고 왔어요. 그럼 봅시다. 제목, 급하다며 나한테 돈을 빌려간 친구년이 갚는 게 아니라 펑펑 쓰기만 하다가 이번에는 내 남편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하네. 이 거지 같은 게. 야, 지금 장난하냐? 원제, 내 남편한테 돈 빌려달라고 한 친구. 제목처럼 저희 남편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한 친구인데요. 그냥 여기서 연 끊는 게 맞는 걸까요? 평소에도 돈을 자주 빌리고 또 잘 안 갚는 그런 친구긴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미 저도 몇 번 당해서 수백만 원 받을 게 있는 상태고요. 그랬는데 바로 어제였죠. 또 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. 막 없다고 급하다고 징징거리는데, 아니 이게 뭐 한두 번도 아니고 자꾸 이러니까 이젠 상대하기도 싫어서 나 지금 여윳돈 없다 이렇게 딱 잘라 거절했어요. 하지만 돈이요? 있었어요. 하지만 근데 인간이 너무 밉잖아. 주기 싫어. 이 친구가 그래요. 돈도 제대로 제때 안 갚으면서 맨날 지들 부부끼리 비싼 거 먹으러 돌아다니고 거기다 툭하면 캠핑이다 뭐다 펜션 같은 거 잡아가지고 놀러 다니고 그럽니다. 펑펑 쓰고 다니죠. 게다가 이걸 제가 막 알고 싶어서 아는 게 아니라 지가 자랑을 해요. 인스타 올리고 카톡 프사에 올리고 또 톡을 보내고 등등등. 이게 알기 싫어도 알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 이런 꼬라지가 너무 미워서, 아 그러면서 맨날 돈 없다고 징징대고 빌려달래. 미친 거 아니야? 앞으로 다시는 돈 거래 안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랬는데 그랬던 차에 또 이런 연락을 해온 겁니다. 돈 달라고. 아니 내가 은행이야? 그래서 단칼에 거절을 했고 여기서 다 끝난 줄 알았거든요. 아니 근데 이게 정말 미친 거 아니야. 하루가 지난 오늘이죠. 아까 낮에 저희 남편한테 전화해가지고 꽁꽁씨 나 돈 좀 빌려줘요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. 정말 웃기는 게 저희들요, 이 부부랑 동반으로 몇 번 술자리 가진 게 전부고요. 저희 남편하고 제 친구 친하지도 않아요. 뭐 남편들끼리 서로 잘 지내보자며 번호 교환한 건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 연락을 하면서 지내온 것도 아니고요. 그냥 번호만 아는 사이예요. 말 그대로 지인이죠, 지인. 같은 남자들끼리도 이럴진데 그렇다면 제 친구하고는 더 하겠죠. 그냥 대면대면 얼굴만 아는 거야. 안 그래도 남편이 이 얘기를 하면서 미친 여자 같다고 그냥 여기서 정리를 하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물어오는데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. 우리 남편한테 직접 전화해가지고 돈 얘기를 했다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믿어지지가 않고 어처구니가 없어요. 그냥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잘못된 행동이라고 봅니다. 저희 남편한테 너무 부끄럽고 화가 나서 못 견디겠어요. 그래서 그냥 절교해야지라는 단어가 계속 떠오르는 중인데 여러분은 어떤가요? 혹시 이거 제가 너무 심한 걸까요? 뒤에 후기 있습니다. 댓글 일 번. 고민만 하지 말고 당장 절교하세요. 돈도 꼭 받으시고요. 이 번. 이거 절교할 땐 하더라도 돈은 받고 해야겠죠? 님도 그 친구 남편한테 전화해가지고 나 네 마누라한테 몇백 받을 거 있다. 이렇게 다 이야기하세요. 그냥 개쪽을 주는 겁니다. 대됐으니. 네, 당연히 다 받을 거고 절교할 겁니다. 고마워요. 삼 번. 일단 내용 증명부터 보내세요. 그리고 남편 폰에서 그 여자 부부 연락처 차단하고 삭제하세요. 얼른! 사 번. 맞아요. 내 가족은 건드는 게 아니죠. 저 여자는 미친 게 맞는 겁니다. 그리고 님 남편 네가 지켜야지. 네가 못 지키면 누가 지켜요. 차단해요. 오 번. 저 그지 같은 걸 쓴이가 단호하게 못 끊어내니까 애꿎은 네 남편까지 고생을 하는 거야. 돈 빌리고 안 갚는 사람은 그냥 손절해야 하는 거라고. 아, 물론 그 전에 돈도 반드시 돌려받아야 하고. 육 번. 도대체 친구들 사이에서 서열이 얼마나 낮으면 남편까지 이런 고생을 시키냐? 어? 칠 번. 뭐 두 사람이 얼마나 오래된 사이고 또 얼마나 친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쓴이라면 남편한테 수치스러워서라도 친구년한테 개랄지 하고 바로 연 끊었어요. 아니 이해가 안 돼. 이딴 걸 고민한다고? 뭐 얼마나 호구인 거야? 팔 번. 아니 몇백이나 안 갖고 놀러다니는 친구를 아직도 절교 안 했어요? 미친 거 아니야? 구 번. 쓴이는 얼마나 멍청하면 일단 어? 절교하는 걸 고민하는 걸까? 벌써 수백이나 뜯겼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야? 달달달달. 십 번. 잘 들어요. 친구고 뭐고 금전관계 더러운 것들은 절대로 곁에 두는 게 아닙니다. 제 주변에도 그런 놈이 하나 있었는데요. 소송 걸어가지고 계좌 가압류했더니 평소 죽어도 연락 안 받던 놈이 바로 연락을 해오더라고. 그렇게 저는 이자까지 두둑이 받아냈고 연 잘 잘랐습니다. 그나저나 이런 부류들을 내 곁에 두면 인생에 큰 피해를 입어요. 금전적인 손해면 그나마 다행이고 양반이지. 오래 두면 둘수록 그 이상의 그지 같은 피해를 입게 된다 이겁니다. 반드시. 인간 아닌 것들은 칼같이 끊어내야 돼요. 그게 살 길입니다.
십일 번. 이 글쓴이 진짜 개호구네. 나이 처먹고 이런 걸 묻고 있다니. 하긴 그러니까 돈도 못 받고 질질 끌려다니는 거겠지. 거기다 봐봐. 아무 죄 없는 남편까지 바보로 만들었어. 추가. 그럴리고 아까 톡으로 한바탕 했었고 그거 첨부해요. 앞부분은 개인적인 내용이 많아서 패스합니다. 제가 먼저 인연 끝내자고 말을 했어요. 그러자 어쩜 이럴 수가 있냐면서 더 난리를 치는데 그냥 더는 보지 말자. 언니는 선 넘었다. 이렇게 뭐 이런 내용이에요. 아, 그리고 제가 편의상 친구라고 썼지만 사실 저희는 친구가 아니고 아는 언니 동생 사이예요. 첫 직장에서 알게 된 사람이고 오랜 시간 알고 지냈죠. 나이는 한 살 차이예요. 뭐야, 지금 이 일 때문에 더는 안 본다는 거니? 아니, 형편 되는 대로 줄게. 그 형편 언제 될지 모르잖아요. 삼월 십일부터 그냥 매달 십만 원씩이라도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야, 매번 나한테 빌려 쓰고 했다고 사람 우습게 보였니? 이 일로 너는 언니 동생으로 못 지내겠다고 하니까 너한테 정말 실망이다. 매달 십만 원씩 줄 수 있으면 주는데 못 줄 수도 있어. 여하튼 올해 안에 줄 테니까 기다려주면 좋겠다. 미친. 아니, 사람 우습게 본 건 제가 아니라 언니 아닌가요? 내가 얼마나 만만했으면 우리 남편한테까지 돈 얘기를 꺼내요. 그리고 돈 빌린 사람이 배짱도 좋네요. 못 줄 수도 있으니까 무작정 기다리라고? <laughs> 나랑 지금 진흙탕 싸움 할 건가요? 개싸움하기 싫은데. 근데 언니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미친 게 될게요. 한번 해봅시다. 댓글 일 번. 줄 수 있으면 주는데 못 줄 수도 있다고? 끌끌끌. 돈 빌려가서 안 갚는 년이 겁나 당당하구만. 이 번. 야, 못 줄 수도 있다는 말은 또 뭐냐? 진짜 살인 충동 오지게 올라오네. 끌끌끌끌. 추가 이. 여러분들 말씀처럼 저는 물러터진 호구가 맞나봐요. 끝까지 호구처럼 매달 십만 원씩이라도 갚아라 했는데 끝까지 저렇게 나오길래 저도 개싸움 하자고 했어요. 이제 더 이상 배려해주기 싫어서요. 아니 근데 돈을 한 번에 다 돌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소액으로 매달 십만 원씩 달라는 거 이거 배려 아닌가요? 그것도 진짜 큰 배려라고 보는데 아니냐고요. 여하튼 톡을 하다가 전화가 걸려왔고 더 난리치길래 저도 그냥 강하게 협박을 했습니다. 특히 제가 빌려준 돈 절반 이상이 언니 엄마의 계좌로 보낸 거라 그쪽으로 내용증명 보내겠다고 했어요. 언니 엄마 사는 곳 전화번호 등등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통한 건지 다음 달까지 다 주겠다고 하네요. 네, 맞아요. 이렇게 허무하고 간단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쉬운 일을 왜 그동안 그렇게 끙끙 앓았는지 저도 참 바보 같아요.
댓글 남겨주시고 관심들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. 앞으로 다시는 아무리 친해도 돈 거래 안 하며 살겠습니다. 다들 고마워요. 댓글 일 번. 뭐? 이렇게 해결이 됐다고? 아니 도대체 뭐가 해결이 된 건데? 쓰니 지능검사 한번 해봅시다. 다음 달에 준다면서 미루는 게 해결이 된 거라고? 어처구니가 없네. 아니 지금까지 오지게 당한 거 다 잊은 거예요 벌써? 님 농담 아니고 이번에 지능검사 꼭 한번 받아보세요. 상태가 좀 심각해 보이는데? 달달달달달. 이 번. 이거 이거 다음 달 돼도 돈 안 줄 것 같은데 진짜 해결된 거 맞아요? 어? 삼 번. 쓰니 다음 달에 후기 꼭 남겨주세요. 근데 저는 말이죠, 다음 달에도 돈 못 받는다에 제 손모가지 걸어요. 알겠죠? 그러니까 후기 꼭 남겨라. 하... 참고로 이 글쓴이는 받아낼 자신이 없는 건지 글을 지우고 가버렸어요. 야, 그나저나 이 쓴이가 좀 바보 같은 건 둘째치고 저 여자 진짜 대박이네. 어? 이게, 이게 이래서 그런 말이 나옵니다. 돈을 빌릴 때는 어? 앉아서 돈을 주고 그걸 돌려받을 때는 무릎을 꿇고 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? 빌면서. 형제, 자매끼리도 내 가족하고도 돈 거래는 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죠. 하물며 이런 남들. 그리고 이 보면은 돈을 뭐 몇십만 원씩 몇 번 빌려준 것 같아요. 그죠? 어, 한두 번 당했으면 안 줘야지. 왜 주는 거야? 계속 그렇게 당해주니까 만만하게 보고 저렇게 달려드는 거 아닙니까? 어쨌든 글쓴이 글 지우고 가버렸지만 돈은 꼭 받고 연 끊길 바랍니다. 저런 건 곁에 두는 거 아니에요. 음. 감사합니다.